찢어졌어 방금.
코트가 왜 찢어지냐고. 코트가 어떻게 찢어져?
코트에 있는 줄이 끊겼다고.
어디? 어디?
여기. 그래, 그거.
<laughs> 이거 그 원래 이렇게 두르는 거 아니야?
그건가?
아닌가?
아니야.
이쪽이랑 똑같이 생겼는데.
뭐 넣어야 되는 게 있어.
<laughs> 없는데 그런 거.
어.
청소년입니다.
바닥이 뭐지? 내 앞머리 봐봐. 이건 아니지.
내 얼굴을 봐. 뾰루지를 봐. 씨.
<laughs> 앞머리가.
나 많지.
야! 존나 뛰어. 타야 돼. 앉아야 돼. 앉아야 돼. 앉아, 앉아, 앉아.
어디로 가야 돼? 여기 맞아? 어, 몰라.
여기 영등포야?
영등포일걸? 그것도 모르고 내렸냐, 둘 다. 어딨어?
여건가?
이건 지하철인데. <laughs> 어디로 가는 거야?
어머, 좀비가 왜?
<laughs> 좀비고를 왜 들어가?
두바이 던킨 맛있겠다.
두바이. 아, 맛있겠네. 아, 여기로 가는 거 맞나? 아, 여기 땅바닥에 써있네. 열차 타는 곳.
어머, 우리 저거 찍을래?
야, 뭘로 해?
로즈로 찍을까?
어, 그래, 그래.
나 본능대로 사네.
<laughs> 난 몰라. 야, 카드를 제거하래.
너는 에러?
어?
넌 돈 없어?
씨, 내 아까운 시간. 아유, 추워 죽겠는데.
너무 춥네.
뭐야, 그냥 영수증이잖아.
버스같이 생겼니?
어.
아울러 저희 열차
아, 나 진짜 이 뾰루지 때문에 환장하겠네. 아니, 뾰루지가 미쳐.
이쁜데.
혜원아, 이거 지금 가져가.
언제?
아, 맛있겠다.
맛있겠다. 왜 이렇게 맛있게 나오냐? 먹겠습니다. <laughs> 야, 나 진짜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아, 어떡해. 미쳤나봐. 야, 미쳤나봐. 야, 나 신기해. <laughs> 아, 이거. 비둘기 어디 갔지?
먹을 거 찾으러 왔나 보네.
아, 씨발, 진짜
살다 살다 이런 일이 있네.
근데 생긴 거는 이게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.
내 말이. 이거 시킬까? 야.
<laughs>
<laughs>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거냐고.
봐봐. 먹을 수 있는 거, 먹을 수 있는 거네.
<laughs>
여기로 퍼먹는 거 맞나? <laughs> 아, 아닌가?
그니까 크림. <laughs> 맞는 거 같은데.
가방이.
다 저 입구에 있어야 돼.
아, 좋은데? 야, TV가 왜 이렇게 커? 아, 거울도 크네. 좋다. 야, 좋은데? 아, 다 따뜻하다. 아, 진짜 머리를 왜 이따구로 잘라준 거야?
이게 무슨 스타일링이야 도대체. 거지 스타일링이잖아. 삽살개 스타일링 같잖아.
아, 노래 좀 틀어야지. 짜증나니까. 너 실핀 없지?
맞지?
머리끈은?
내가 묶어야 되는 거 봐.
다시 나가볼게요, 여러분. 틴트를 안 발랐네. 이 옷에 머리 묶은 게 뭔가 더 낫다. 근데 너무 <laughs> 추운데? <laughs> 좀 심각한데.
우와.
어, 이거 완전 탐나.
이거 겁나 귀여워. <laughs> 마이멜로디 안에 치카와가 있어.
날이 좋아.
깜짝 놀랐네.
너무 작아.
어, 이거 뭐야? 이거 갖고 싶다. 뭐야? 귀여워. 응, 안 귀여워?
이거 알잖아.
아, 실바니안 갖고 싶어. 어, 야, 실바니안 또 있어.
그냥.
야, 치카와가 붕어빵이 됐네. 리라쿠마. 진짜 귀여운데? 어, 진짜 야, 맛있겠다. 어, 야, 왜 이렇게 맛있게 나와? 아, 젤리 냄새나. 감자튀김 먹고 싶네. <laughs> 야, 이거 봐봐. <laughs> 어떻게 하니? 어, 여기서 <laughs> 하이파이브 할 사람.
응?
접신했어?
누가?
너. <laughs> 갑자기 접신한 사람 마냥 그러길래.
나 모르는데?
<laughs> 몰라, 까먹었어.
응.
어, 추워. 추워. 난 추워서 못 움직이는데. 아, 진짜 추운데. 아, 아이씨. 저 싸가지 없는. 감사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 얼마나 걸려?
모노맨션 두 배 거리.
10. 아이고. 여기는 뭐야, 카페인가?
할머니 돼본 것 같지?
맛있겠다.
내주는 거. 어디냐 거기 많이.
진짜?
난 삐져 같아.
대박. 그래서 물 줬더니 물 먹어. 아이고. 난리 났네.
이거. 어머, 웃으니까 깜짝 놀랐네. <laughs> 아, 추워. 아, 추워.
올림머리. 그래. 연이 됐다. <laughs> 지금 연이랑 엄마만 먹고 있는 거 알지? 둘은 안 먹고.
나야 좋지.
<laughs> 야, 근데 또 자.
이 대충 잘.
아, 진짜 맛이 다른데? 뭔가 섹시 맛. 아, 왜 이렇게 부었지? 지금 몇 시야?
9시 20분.
아, 부어. 아. 얼굴이 왜 이래? 월요일 아침인데도 이렇게 많아?
어머. 얘를 샀지. 연이가 못생겼지? 멋있다.
있지 않은 제품은 모두 일시 품절 상태입니다. 다시 생산하는 되어 있지 않은 제품들은 모두겠지만 천천히 매장 안.
비빔밥 두 개에다가 물냉 하나, 비냉 하나 먹자. 이렇게 하면 괜찮아지더라고, 엄마도. 양쪽 다 조금씩 해야 돼.
부러지는 거 아니야?
어?
부러지는 거 아니야?
아니, 야, 엄마 이렇게 누르는데 엄마 안 아파.
그래? 아, 빨개진 거 같은데?
응, 이거 진짜. 아.
<laughs> 이게 뭐야? 엄청 많아. 얘! 나 이거 사야지? 너무 귀여운데? 아, 이거 펜 갖고 싶다. 근데 쓸 데가 없을 것 같긴 해. 그리고 내가 갖고 싶은 캐릭터가 없어. 아, 실망이야. 실망이야. 실망이야.
이건 뭐야?
씨.
엄마 얘 봐봐. 얘 어때? 얘 어떻게 생긴 거 같아?
못생겨.
얘 나 닮았다 그랬는데.
예?
어.
어디가?
<laughs> 그냥 나랑 닮았대.
찡찡대는 게?
아니 그냥 생긴 게.
바다로 가는 또 8번이야? 8번.
어, 여기래.
야, 닫혀있는데?
왜?
머리를 풀는데?
엄마 이제 다 샀다. 아니? 지금 6,600원 계산한 거야.
어. 어.
11,000원에서
어.
4,400원이 된 거지.
그니까. 나는 야, 푸딩 안 먹어? 작성을 받아서 보내주는 거야, 집에? 아, 방문 수령해달라고.
나 내일 가외한다? 두 평.
나도야? 아, 죽고 싶다. 어떻게 죽지? 아, 웃겨. 아, 성심당 이제 말만 들어도 진절머리 나네. <laughs> 성심당 죽을 때까지 안 올 것 같아.
나도 안 가.
나 대전에 이사를 와서 성심당을 안 갈 것 같아. 난 왜 대전 사람들이 성심당을 안 간다는지 알겠어. <laughs>
예, 간다. 어디 썼는데? 아니야? 맞는데?
맞지?
어.
Sold out?
어?
Sold out! Sold out!
우와. 이런 없이 떠나신다.
아씨.
아니야.
되게 멋있게 생겼다, 그지?
저 남자?
저 남자?
엄마 눈이 났나?
너도 나지.
너가 더 낮아?
내가 더 높지.
<laughs> 야, 너가 뭘 높아. 아, 그런가?
나도 높. 당연하지.
난 금사빠라 그래.
배경도 똑같고. 여기.
왜 이렇게 안 나와? 야, 녹색도 이쁘고 보라색도 예쁘고 베이지도 예쁘고.
보라색? 이것도 이쁘네.
가자. 잘 잡아봐. 어! 어!
아,
<laughs> 얘를 어떻게 다 시켰지?
여기 자식이 있어서 응.
아, 그래? 오! 오! 아!
다 했다.
이건 뭐야? 이걸 열어봐봐. 야, 튀김 먹어야지.
레전드네.
다 먹었어.
너무 하얀 거 아니야? 아니, 일부러 이렇게 했어.
나도 불닭 이렇게 끓이는데 애들한테 엄청 욕먹었잖아. 대전 안녕. 안 돼. 안 돼. 대전을.